솔로지옥 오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일단은 최미나수 나오자마자 어? 쟤 걘데? 왜냐면 몇 년 전에 기사 떴었던 적이 있는데 최미나수가 그 미스어스에서 일 등한 걸로, 한국인으로서 일 등한 걸로. 그래서 왜 기억을 하냐면 일단 이름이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네 글자고. 그리고 딱 봤을 때 그 당시엔 더 그랬는데 얼굴로 결코 미인대회에서 일 등할 수 있는 얼굴이 아닌데, 왜냐면 보통 우리가 미스코리아 진 이랬을 때 떠올리는 얼굴들이 있잖아요. 정해진 얼굴들. 그 얼굴에서 굉장히 벗어난 얼굴인데 국제 미인대회에서 일 등 했다길래 되게 의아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뭐 이렇게 그 무대 위에 올라가가지고 막 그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월드 피스 뭐 어쩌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봤는데 뭐 그냥, 그냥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기억을 해요. 이름도 되게 독특하고 얼굴도 별로 예쁘지 않은데 일 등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나오자마자 아, 쟤 걘데 국제미인대회 일 등 했던 애 아닌가? 근데 그런 언급을 안 하더라고. 그래서 긴가민가 하다 검색해보니까 맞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미나가 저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일단 미나의 심리는 내가 바람 펴도 넌 절대 피지 마인데, 그러니까 본인은 나만 굳건하게 바라봐주는 사람을 바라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런 거지. 내가, 내가 여러 사람을 만나고 싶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더 방어적으로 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하렘을 건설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여러 사람을 만나고 싶기 때문에 남자들도 분명히 그런 마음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겁이 나는 거야, 그게. 음. 그래서 사실 처음부터 미나는 승일이긴 했어요. 근데 승일이가 민지한테 관심을 보이니까 그제서야 그때 바로 이렇게 어떤 경계태세가 발동되면서 굉장히 불쾌해하고 두려워하는 듯한 그런 낌새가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내가 연프를 진짜 많이 봤는데 뭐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다른 여자한테 관심을 보인다 해서 바로 그렇게까지, 지금 뭐 만난 지 몇 시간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그렇게까지 막 경계태세가 발동하고 이런 거는 흔한 건 아니야. 흔한 건 아니고. 그래서 좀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어요. 감정선이 좀 이상하다. 그런데 되게 이상한 게, 그러니까 본인은 상대방에게 일편단심이길 바라면서 본인은 지금까지 나온 연애 프로그램 나온 여자들 중에 그 누구보다도 변덕스럽게 행동하고 있잖아. 음. 그래서 처음부터 미나는 승일이긴 했어. 처음부터 미나는 승일이긴 했는데 승일이가 민지한테도 관심을 보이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자기한테 확신을 준 수빈이 선택한 거예요. 근데 나는 수빈이한테 관심이 없, 없었다고 생각해. 아, 본인은 뭐 아이엔티제이를 좋아한다 어쩐다 하지만, 자 봐봐요. 승일이랑 수빈이랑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잖아. 승일이는 어때? 사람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어, 말도 잘하고 그러잖아. 근데 미나가 승일이한테 처음에 관심이 갔다고. 그렇다는 건 사교성 좋은 사람 좋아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전혀 전혀 그거랑 다른 수빈이를 선택했잖아. 그래서 저는 미나가 아이엔티제이를 좋아하는 어쩐다 뭐 이러지만은 사실은 승일이처럼 재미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 어. 근데 뭔가 다른 여자한테 갈 것 같으니까 두려워가지고 수빈이를 선택한 거지. 근데 그 수빈이마저도 희선이랑 막 화보 찍을 때 너무 막 친밀해 보이고 하니까 거기서 질투나서 성훈이로 튼 거예요. 하지만 성훈이한테도 수빈이한테도 별로 관심은 없어. 어. 근데 지금 성훈이로 틀었는데 성훈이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그냥 성훈이로 틀었어. 수빈이가 얄미워서. 근데 성훈이도 자기한테 빨간색 초콜릿을 안 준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맨 처음에 관심 있었던 승일이는 민지랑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으로 내, 내가 틀었던 수빈이는 희선이랑 되게 화목해 보였고, 그 다음으로 찍었던 성훈이는 자기한테 빨간 초콜릿을 안 줬잖아. 그러니까 성민이한테 귓속말을 한 거야. 성민이한테 관심 없어. 성민이한테 관심 없는데 그냥 승일이는 딴 여자 좋아하는데 수빈이는 딴 여자랑 화보 찍었지 성훈이는 딴 여자한테 빨간 초콜릿 줬기 때문에 성민이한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감정선이 이상한 게 본인이 본인 취향에 따라 본인 감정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상황이 변함에 따라 남자들의 감정이 변함에 따라 계속해서 변덕을 부리니까, 사실 저번 시즌에 시안이가 약간 그런 느낌을 줬었는데 시안이도 굉장히 변덕을 많이 부렸잖아요. 근데 미나수는 그것보다 더 심하죠. 그러니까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사실은 맨 처음에 선택으로 다시 돌아간 거죠. 승일이는. 승일이한테로 돌아간 거니까. 근데 음... 근데 이걸 알아야 되는 게 미나가 왜 저러는지는 조금 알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미나 얼굴이 한국에서 그렇게 예쁘다고 느껴지는 얼굴이 아니에요. 최근에 어 뭐 십 년 상간 들어서 김고은 같이 생긴 얼굴이, 그러니까 영화배우 김고은 같이 생긴 그런 박소담 같이 생긴 얼굴도 좀 유행이 됐지만, 사실 전에는 여자 배우라고 하면은 쌍꺼풀은 기본이고 항상 눈은 다 크고 서양인 같이 생긴 얼굴들이 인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뭐 김태희, 뭐 송혜교, 뭐 손예진 이런 애들 다 어때? 다 쌍꺼풀 있잖아. 근데 최근 들어서 동양적인 얼굴들도 받아들여지기 시작한 거지, 사실 최미나수 같은 얼굴은 미인대회, 한국 미인대회에서 일 등 할 수 있는 얼굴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미인대회를 나갔어야 했던 거고. 그러니까 미나 마음에는 내가 보기에는 외모에 대한 열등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때? 사실 남자들이 저기 안에 남자들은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보통 남자들이 키 크고 떡대 넓은 여자 안 좋아하거든요. 부담스러워서. 그리고 한국 남자들 대체로 다 키가 작잖아요. 뭐 평균 키가 백칠십 한 사 근처 아닐까요? 저기 나온 남자들은 특출나게 키가 큰 거고, 또 이번에는 남자 출연자들이 나이 또 다 어리게 형성이 됐더라고. 그러니까 아직 사회에서 그렇게 자기 권위가 있거나 자리 잡은 남자들이 아니어서 여자 보는 눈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승일이는 어, 구체적인 단어를 언급하지 않겠지만 양쪽 귀 다 뚫은 거 봤죠? 그리고 말투나 행동이나 옷 입는 거 봤죠? 그래서 저는 사실 승일이를 <laughs> 신뢰하지 않아요. <laughs> 승일이의 성적 지향성에 대해 그렇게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승일이가 막 이런 테토녀를 좋아한다는 거? 거기서도 뭔가 낌새를 좀 느꼈어요. 그래서 사실 미나가 얼굴만 봤을 때 한국에서 그렇게 얼굴된, 어필되는 얼굴도 아니고 키가 너무 크고 어깨가 너무 넓어서 사실 남자들에게 그렇게 어필될 수가 없어. 왜냐면 보통 한국 남자들 키가 대체로 백칠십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 정도일 텐데 백칠십이 센티미터나 되는 여자를 만나기가 쉽냐고. 음. 저기 남자들은 키 큰 여자를 좋아하지만 사실 보통은 남자들이 자기보다 어리고 키 작고 자기한테 위협이 되지 않는 이미지의 여자를 선택해요. 보통. 키 백육십칠, 팔만 돼도 남자들 키 크다고 느껴. 저기 남자들이 키 큰 여자 좋아하는 거고 독특한 거지. 그래서 미나가 자기는 되게 예쁘고 싶은데 사실 그렇게 얼굴 자체만 봤을 때는 한국에서 먹히는 얼굴이 솔직히 아니고 어깨 막 이만하잖아요. 수영선수처럼. 키 백칠십이고 이러니까 사실 연애시장에서 내가 보기에는 여기선 인기가 많지만 키 백칠십이에 어깨가 이만하고 얼굴은 쌍꺼풀도 없고 그렇게까지 연애시장에서 우월할 수 있는 얼굴은 아니다. 근데 고은이는 어때요? 여기 지금 솔로지옥 고은이는 키도 백육십팔 크긴 하지만 적당하고 얼굴도 너무 예쁘게 생겼고 뭐 어딜 가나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스타일이잖아, 고은이는. 근데 미나는 아니야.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미나는 약간 지금의 저런 뭐 미인 대회에서 우승하고 이러기 위해서 되게 manifestation이 중요했을 거예요. 뭔 말이냐면, 그러니까 어딜 가나 항상 뭐 미녀로 인정받고 어딜 가나 사랑받고 그랬을 거라기보다는 스스로를 좀 속여야 했던 거지. 나는 예쁘다, 나는 아름답다. 이렇게 계속 뭔가 스스로를 속여야 했던 거지. 아니, 솔직히 여러분 김고은한테 뭐라고 해요? 싸이 닮았다고잖아. 응? 우리 아직도 한국에서는 사실은 쌍꺼풀 없는 여자를 그렇게 엄청 예쁘다고 인식을 하지 않아요. 근데 저 사람 한국인이잖아. 아무리 미국에 살아도.
응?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나는 너무 예쁜 여자로 사랑받고 싶은데 키가 너무 크고 어깨가 너무 넓고 얼굴도 쌍꺼풀이 없어서 사실 키가 작고 귀엽고 청순하고 쌍꺼풀이 있는 여자들한테 외모로 안 된다는 거를 본인도 알 거야. 그래서 저런 이상한 행동들이 나온다고 나는 확신해요. 응. 그 왜 그런 말 있잖아. 갑자기 예뻐진 애들, 뭐 아니면 자기 외모에 대해서 불안한 애들이 더 남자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뭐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 어, 원래부터 예쁘고 원래부터 사랑받았던 애들은 되게 신중하게 남자 딱 골라서 만나는데 뭔가 갑자기 예뻐졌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심이 많거나 이런 애들이 더 이상하고 예측 불가능하게 행동을 하거든요. 근데 미나가 행동하는 것도 그래요. 그리고 지나치게 일편단심인 남자를 바라는 것도 두려워서 그런 거야. 남자 마음이 바뀔까? 이런 게 두렵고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마음속 아주 깊은 곳에는 자기가 그렇게까지 남자들한테 귀여움을 받을 수 있는 여자가 아니란 걸 알고 있어. 아니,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마음속 아주 아주 깊은 곳에는 자기가 한국 사회에서 여자로서 연애시장에서 그렇게까지 대중적인 픽이 아닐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다니까, 쟤도. 그러니까 불안하고 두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남자한테 과하게 나는 일편단심을 바란다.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만 바랐으면 좋겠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남자 마음이 변할까 봐. 자기보다 더 키 작고 아담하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청순한 그런 여자한테 가버릴까 봐 두려운 마음. 그렇기 때문에 일편단심을 강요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더 그 반대로 행동하는 거야. 어. 왜냐면 남자 마음이 변할까 봐 두렵다는 건 본인 마음도 올곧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 미나는 자기가 키 크고 떡대 크고 쌍꺼풀이 없는 여자로서 연애시장에서 사실 결정적인 순간에는 귀엽고 아담하고 청순하고 쌍꺼풀 있는 여자들한테 밀릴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남자의 선택에 확신이 없는 거야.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할 수 있을 거라는 데 확신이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더 남자의 선택에 대해서 의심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고 그런 게 있는 거고, 또 그렇게 두려워하는 이유가 사람 마음이 변덕스럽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본인 마음이 변덕스러우니까 그런 것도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남자들이 자기를 좋아한다라는 사실에 대한 불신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더 확인하려고 하고 두려워하고. 아니 그렇잖아. 여러분 주변에 키 백칠십이 넘는 여자가 인기 많은 거 본 적 있어요? 잘 없어. 저 나온, 저기 나온 남자들이 키가 백팔십오가 넘으니까는 그나마 뭐 그런 건데, 보통 일반 남자들은 키 백칠십이가 넘는다? 되게 부담스러워요. 되게 부담스러워해. 응.
그래서 그런 두려움과 불안함이 나오는 게 아닌가? 그리고 예진 씨는 내가 보기에는 솔로 지옥을 나올 게 아니라 그냥 뭐 하트 시그널이나 이런, 이런 거 아니면 차라리 나는 솔로의 옥순으로 나가던가 이랬어야 돼. 아나운서는 아나운서 되는 이유 중에 하나다. 솔직히 시집 잘 가고 싶어서 아나운서 되는 심리가 아직도 있는데, 즉 여성으로서 사회적인 지위를 어느 정도 가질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 아나운서가. 아나운서 여자친구, 아나운서 와, 아내, 와이프, 이거 아직도 남자들에게는 되게 트로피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나운서 되는 것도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 큰 요인이라고 보는데, 여기에 솔직히 사회적인 어떤 지위가 있는 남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어, 지금. 남자들 다 이십 대로 보이고, 지금까지 밝혀진 직업만 해도 모델, 뭐 패션 어쩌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남자로서 권위나 지위가 있는 직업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긴 예진이 짝이 없어요. 어. 여자가 아나운서가 되는 데에는 아직까지도 시집 잘 가고 싶은 심리가 있다. 어. 근데 여기는 그런 남자가 없어. 다 어리잖아. 지금 왜 이번에 캐스팅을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남자들 나이가 다 어리고 사회적으로는 지위가 없, 없어. 지금 대, 대, 다 대부분이. 지금 직업, 직업이랑 나이 안 밝혀진 애들도 다 어리고 좋은 직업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진은 여기 짝이 없다. 그래서 다 편집됐잖아. 일단 미나의 심리는 결국 그거다. 키 크고 어깨 넓고 쌍꺼풀이 없는 여자는 사실 연애시장에서 아무리 스스로를 속이고 manifestation을 해도 알아. 사실 결국은 남자들이 키 작고 자기 품에 안을 수 있는 여자를 선호하거든요. 음, 그걸 알아. 미나도 그걸 알기 때문에 한국 미스코리아 이런 건 안 나간 거겠지? 미스코리아에서 진할 수 있는 외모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국제미인대회를 나간 거고, 자기 마음속 아주 깊은 곳에 남자가 자기를 좋아한다라는 데에 대한 깊은 불신이 있기 때문에 더 확인하려고 드는 거고, 동시에 남자들이 자기를 좋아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때문에 어, 반사적으로 본인 역시 이렇게 변덕스럽게 행동하는 것 같아. 그 불안감과 두려움 때문에 더 그러는 것 같고, 화, 자기도 확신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남, 어떤 남자가 자기를 정말 좋아할 거라는 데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자기도 자기 마음을 확신 갖고 행동하지 못하는 거야. 음. 그런 것 같아요. 반면에 민지는 완전 다르게 행동하고 있죠. 음. 그래서 미나는 겉으로는 막 이렇게 막 하면서 막 나는 뭐 되게 매력있다 이런 식으로 행동하지만, 그게 오히려 본인이 스스로가 자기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키 작고 아담하고 귀엽고 청순한 여자들한테 밀릴 걸 알기 때문에 나오는 방어 기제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렇게 이해할 수 없게 행동하는 거다. 어. 미나는 음, 아, 또 뭔 얘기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속한 문화권에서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비주얼이 아닐 때 사람이 저렇게 되는 것 같아. 불안, 불안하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게 되고 음, 확신을 강하, 강하게 요구하게 되는 거야. 너가 날 좋아하는 걸 믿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말로는 그렇게 안 하죠. 나 잘났는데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많은 남자들의 픽이 자기가 아닐 거라고 오히려 생각하기 때문에 저런 과한 액션들이 나온다. 저런 과한, 과, 너무 과한 것들이 나오는 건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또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까먹었어. 그래서 난 승일이는 승일이의 성적 지향성을 신뢰하지 않아요. 난 승일이가 그냥 여기 놀러 나온 것 같고. <laughs> 어. 그래서 난 주영이가 인기 많은 게 이해가 안 가네. 음. 그리고 재진이는 <laughs> 숟가락 안 놓는 것부터가. 그냥 저는 고은이가 걔 닮지 않았어요? 시은이? 옛날에 그 민우랑 잘 될 뻔했던 시은이? 모델 시은이 닮았잖아요. 고은이가 정말 예쁜 것 같고 그 코도 수술을 안 한 자기 코인데 당당하게 그렇게 하는 것도 신기하고. 아, 뭔 얘기 하려고 했지? 아, 그니까 이게 아무리 자기 자신을 속이려고 해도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류준열이라는 배우가 막 그런 것도 찍었었잖아요. 미남으로 나오는 드라마도 찍고. 근데 알 거야. 마음속 깊은 곳에 류준열은 자기가 잘생기지 않았다는 걸 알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 거예요. 아무리 미인대회에서 우승을 했다고 해도 내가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라는 생각이 있을 거야. 분명히. 마음속 깊은 곳에. 아주 마음속 깊은 곳에는 나는 한국 문화권에서는 그렇게 대중적인 픽도 아니고 한국 남자들이 그렇게 여성으로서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요소가 별로 없다는 것도 본인이 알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나를 속이려고 해도 아무리 난 잘났다 잘났다 나는 인기 많은 여자야 난 잘난 여자야 아무리 스스로를 속이려고 해도 안 돼. 알거든. 아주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알아. 결국 키 백육십사 정도의 귀엽고 청순한 여자들이 나보다 더 대중적인 픽이라는 걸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알거든.
그래서 류준열도 그런 뭐 논란들이 있었잖아요. 연애관계 관련해서. 그게 그거 왜 그런 거냐면 난 그것도 그거라고 봐요. 이 여자들이 너무 예뻐서 갖고 싶지만 이 여자들이 나를 좋아하는 거에 대한 불신이 있는 거예요. 나를 좋아할 리가 없는데 이렇게 예쁜 애들이. <laughs> 그러니까 그 뭔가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는 거지. 미나도 그럴 거야. 이 남자들이 정말 날 좋아하는 건가? 불신이 있는 거야. 깊은 불신이. 그러니까 예측할 수 없게 행동을 한다. 아무리 아무리 manifestation으로, 아무리 시크릿으로, 아무리 스스로를 속여도, 그래서 가끔씩 세상을 속여서 국제대회를 일 등해도 그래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본인이 한국 문화권에서 그렇게까지 먹히지는 않는, 음, 솔직히 여러분 데이트 시장에서 아담하고 청순한 여자가 아직까지는 그냥 베스트 아닌가? 어. 알 거야, 쟤도. 그러니까 저렇게 행동을 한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